그리고 현재 작년 칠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성공률은 구십일 점 구일 퍼센트 정도 된다. 어떻게 매매로 이어나가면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신포의 급등신호 종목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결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결과는 어, 네 종목을 말씀드렸고요. 네 종목 중에 네 종목 다 성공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성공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에서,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에서 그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 얼마 동안에요? 오 일 동안에. 그래서 한 주일 동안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 성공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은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성공인데 그 중에 최고 수익률은 얼마까지 나왔겠느냐, 이걸 가지고 여기 옆에 써 놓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작년 칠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성공률은 구십일 점 구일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두 종목만 실패를 했고요. 나머지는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종목을 보면서 어디에서 상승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한 종목 정도 보면서 어떻게 매매로 이어나가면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로보로보입니다. 로보로보를 보시면 이렇게 일봉상에 지지받는 지점이 보이지 않죠? 그런데 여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 종목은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익숙하시겠지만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이 표시는 결국에는 이 표시죠. 시가가 있으면 시가 위로 상승했다가 시가를 깨는 흐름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시가를 돌파하거나 혹은 돌파 지지받는 네, 이런 지점이 발생을 하면은 매매가 가능하다, 이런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남겨드린 종목에서만 그것이 통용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추가로 시가를 기준으로 바로 상승을 하거나 혹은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을 하고 시가를 다시 깨지 않고 올라가거나 이런 종목은 성공으로 놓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한번 분봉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봉상 이 자리입니다. 네, 여기가 시가가 되겠고요. 이 시가를 기준으로 이만큼 상승했다 라는 뜻인데요. 삼십 분봉에서는 잘 보이지 않죠. 자, 그러면 일 분봉으로 한번 더 잘게 쪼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일 분봉 해당 자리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시가죠. 시가를 기준으로 아직은 올라가지 않았다가 시가 기준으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시가를 깨지 않고 이렇게 있다가 네, 여기에서 이렇게 시가를 한번 깨고, 그죠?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했다가 시가를 깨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돌파하는 이 자리, 돌파 자리, 그리고 혹은 돌파 지지받고 올라가는 자리, 그죠? 그래서 이 자리나 이 자리에서 진입이 가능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진입을 했다면 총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돌파를 할 때 사야 되느냐? 네, 돌파를 하실 때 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돌파를 하는 여기 완성되는 양봉을 보시면서 여기에서 매매로 이어나가셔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 종가를 보고 돌파를 했네 라고 기준을 잡고 매매를 했다 라고 생각하셔도 충분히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다음 종목은 이스트아시아홀딩스입니다. 이스트아시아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봉상 이렇게 세 자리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가 대응 가능하다 이런 말씀 없죠. 그래서 보시면 네, 이렇게 바로 상승했다가 떨어졌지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 흐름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 흐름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 상승이 벌써 이십이 퍼센트고요. 분봉으로 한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면 네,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간 게 이십삼 퍼센트다 라는 부분이고요. 이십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으니까 이 안에서 어디선가 매매를 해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나왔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었던 두 지점을 보고 매매를 했으면 어떻게 되느냐. 네, 이 구간이 이제 여기 해당 구간이다 보니까 이 구간 안에서 만약에 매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네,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보시고 이렇게 지지받는 흐름을 보고 이런 데서 매매를 했다라고 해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은 나와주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큐로홀딩스입니다. 큐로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세 자리를 말씀드렸죠. 세 자리를 말씀드렸고 이 종목도 어때요? 시가 대응 가능하다 이런 말은 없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다음날 올라갔다가 떨어졌지만 이런 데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고요. 다음에 지지가 될 수 있는 지점이 저항이 됐고 다시 한번 떨어지죠. 네, 그죠? 그래서 이 지점에서 진입을 했어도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가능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봉을 보시면 네, 이날이 이제 금요일 날입니다. 여기까지가 금요일 날이고 다음에 여기에서 바로 떨어졌으니까 어때요? 네, 진입자리가 없죠. 여기도 바로 떨어졌기 때문에 진입자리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진입을 했어도 십삼 퍼센트 구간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 형태를 보고 네, 여기에서 진입을 했어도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진입을 했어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은 발생해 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마지막 종목은 중앙에너비스입니다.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고요. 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포인트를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떨어지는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한 모습만 보아도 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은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봉 보시겠습니다. 분봉 보시면 이렇게 두 자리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해당 지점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할 때 이 모습만 봐도 십 퍼센트죠. 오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해당 구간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했어도 네, 충분히 십육 퍼센트 이 정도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따라서 충분히 이 구간 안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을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 종목을 보면서 어떻게 대응이 가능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로홀딩스라는 종목이고요. 큐로홀딩스 보시면 네, 제가 세 지점을 포인트로 잡아드렸죠. 세 지점을 잡아드렸는데 어때요? 첫 번째 여기는 그냥 통과를 했고 여기도 통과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내려왔는데 여기가 어디예요? 네, 제가 말씀드렸던 요 지점 포인트와 여기 올라오는 오 이평이 만나는 지점이죠. 그래서 요게 제가 잡아드렸던 요 라인이 가격대 지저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면서 이평선이 만나는 이 지점이 뭐예요? 이평선 지지가 되는 이평선 지저스가 되는 자리이기도 하죠. 따라서 가격대 지저스와 이평선 지저스가 만나는 머니더 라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해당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아, 여기를 유심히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분봉으로 보시면 네, 이 자리가 네, 어때요? 네, 삼십 분 봉에서의 육십이 평이죠. 따라서 육십 평 지지를 딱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금요일날 이런 자리가 보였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이렇게 쏟아지는 모습이 보이고 역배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여기서 크게 장대 음봉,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여기서 도지 캔들과 비슷한 형태가 보이면서 어때요? 아래 꼬리가 여기 육십 선을 지지를 딱 받아주었죠. 그래서 제가 여기 육십 선 딱 지지를 받아주었을 때 육십 선에서 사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거기서 매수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느냐? 자, 이 구간을 더 잘게 쪼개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삼 분봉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데 어때요? 이십 선 그리고 십 선 이런 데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죠. 그죠? 그리고 또 내려오면서 여기서는 이제 오 선 이런 데서 저항을 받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오 선 저항 받고 올라오면서 십 선 저항 받고, 그죠? 자, 이러던 주가가 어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점까지 내려왔죠. 그러니까 가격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 가격대까지 왔고요. 그다음 여기가 어때요? 일봉상에서는 오 선, 삼십 분 봉상에서는 육십 선짜리죠. 여기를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봤단 말이죠. 그래서 지지를 받아주더라 라는 것까지 체크를 하고요. 자, 여기는 뭐예요? 관심이죠. 관심. 관심을 가지고 보다가 어때요? 처음으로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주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가 어떤 자리예요? 딱 십 선과 오 선 이런 데를 돌파해주고 지지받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 자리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자리를 지지받아주고 오 선을 돌파해주면서 이십 선과 사이에 낀 자리, 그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십 선과 오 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양단봉이 끼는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가 어디예요? 여기서 발생을 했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대 지저스, 이평선 지저스가 모이는 자리, 게다가 이렇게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는 매매 포인트가 되는 자리, 그죠? 이런 자리가 발생하는 곳이다. 그죠? 따라서 여기 양단봉이 나오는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진행했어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해당 구간을 한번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까지는 이제 내려왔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역별로 쭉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를 제대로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하락을 하죠. 자, 그러면 다음 캔들 보니까 어때요? 이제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에서 지금 지지를 받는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네, 캔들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에서 어, 지지를 받아주는 느낌이 들고 어때요? 여기에 네, 이 저가들이 이렇게 딱 자리를 잡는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가 지지를 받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어디에서? 아무 데서가 아닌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 자리에서. 자, 그 다음에 다음 캔들을 보니까 어때요? 돌려서 나가죠. 이제 오 선을 사실상 돌파를 해주었죠. 그래서 오 선을 돌파해 주었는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딱 보시면 여기 오, 이평이 이렇게 나오고 어때요? 마이너스 영 점 이칠 나오죠. 자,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것은 종가가 여기 있고요. 오, 이평이 여기 있기 때문에 오, 이평이 종가에 비해서 마이너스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만약에 종가가 있고 가격이 십이 평이나 이십이 평처럼 이렇게 위에 있다면 이렇게 플러스로 보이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 딱 보셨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다 라고 하면 오, 이평을 돌파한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진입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네, 이렇게 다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데서 진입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런 저항 구간과 그 다음에 위에 십 선이 저항받는 모습을 보면서 한번 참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더 기다리고 네, 아, 떨어지죠. 네, 그래서 한번 더 지켜봅니다. 네, 그 다음 다시 떨어지네요. 그죠? 그래서 또 한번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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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자 여기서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네, 오이평을 돌파를 해 주었지만 한 번 더 지켜보는 마음을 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네, 저점이 이렇게 형성되는 모습, 즉 이런 데가 지지 구간이란 뜻이죠. 지지 구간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면서 딱 올라오는데 어때요? 여기서 양단봉이 이렇게 딱 생겼죠. 그럼 여기서 진입을 해볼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죠? 자, 여기와 여기는 완전 다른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다가 어때요? 십 선에서 저항을 받고 밀렸죠. 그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기서 딱 매수가 버텨주었죠. 밀리지 않았죠, 캔들이. 따라서 여기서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예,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오는데 여기 눌림은 어떤 눌림이죠? 앞에 있었던 음봉에 대한 내려오다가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네, 이런 모습에 대한 매물 소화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눌림을 한번 주고, 하지만 이탈이 나오지 않았죠. 여기 구간을 지켜봅니다. 다음에 한번 지켜주다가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돌파해주면서 어때요? 앞에 있었던 이런 네, 이런 저항 자리를 돌파를 해주고 있는데 어때요? 여기 있었던 매물이 여기서 또 소화가 되죠. 다음에 네, 한번 지켜주고 지속적으로 땅땅 저항을 받고 있어요. 어느 지점이죠? 제가 그려드렸던 이런 포인트 자리요. 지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목표는 오 퍼센트죠. 기다려 보도록 합니다. 지속적으로 지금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뭐예요? 저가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거 형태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렴의 형태죠. 수렴의 형태를 띠고 있다. 그러면 이 저항을 계속 부딪히면서 떨어지는지 저항을 돌파해서 올라가는지를 이제 봐야 되겠죠. 돌파를 시도를 하지만 어때요? 앞에 보이는 이런 매물을 계속 예, 소화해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매도세를 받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꺾입니다. 꺾이고 예, 꺾였는데 버티죠. 버텼다가 네, 다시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네, 다시 여기서 박스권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네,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버티는 거죠. 아, 벌써 오 퍼센트가 이미 나왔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이 구간 내에서 여기 네, 윗꼬리 달린 이 구간 내에서 이미 한번 팔았겠다. 그죠? 네, 한번 팔았겠고요. 어, 그런데 네, 여기서 좀 더 버텼다면, 계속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버텼다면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다. 네, 버텼으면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지만 이거는 결과론적인 이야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았을 때 뭐 여기까지 올라가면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이건 결과론적인 이야기고요. 어, 이미 저희는 기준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면서 여기서 청산을 해야겠죠. 그래서 내가 오 선과 십 선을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은 정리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팔다가 여기서 나머지 잔량을 팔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보면서 진입을 해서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을 우리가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저항 구간을 보는 방법, 그리고 지지 구간을 보는 방법, 제가 종목 선정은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 어디에서 보면 좋겠다라는 포인트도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종목 선정과 해당 포인트에 대한 부분은 급등 신호에서 해결이 가능하고, 자 그럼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인가, 맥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어떤 기준으로 보면 좋을 것인가 라는 부분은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책이나 유튜버 분들이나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기준을 의거하여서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반드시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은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 영상이나 혹은 카페에 오셔서 같이 공부를 해 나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혼자서 공부하기 힘들다, 나는 좀 더 기초와 기본을 제대로 닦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 제가 지금 부신포 아카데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초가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초를 잘 다지시고, 그리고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전 지저스 매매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배워나가는 그런 아카데미가 되니까, 나는 시간을 절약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돈을 절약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부신포 아카데미 지금 진행 중이고 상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지금 얼리 버드 가격으로 제공할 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부신포 홈페이지가 있고요. 홈페이지에 와서 이렇게 후기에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주린이 분께서 아카데미 내용을 들으면서 아, 이런 걸 왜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내용들도 일 강 이후로 들으면서 일 강부터 육 강까지 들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로 엮여지는 그런 경험을 하셨다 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전에는 차트를 감상만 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었다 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이런 변화가 생겼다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겠죠. 수익과 손실이 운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들이 이런 아카데미를 들으면서 아, 그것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실제로 이 후기를 남겨주시고 급등신호 종목을 매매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실제로 매매 적용해 보시면서 수익까지 경험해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buy and sell 이렇게 또 보여주시기도 하셨고요. 네, 해당 구간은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이 종목으로 네, 여기서 진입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갔다 라는 부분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 자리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아카데미에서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매수 자리를 잡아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고요. 그래서 자리가 여기 네, 해당 구간이 되겠습니다. 한 시 정도 되는 구간이요. 네, 여기 한 시 되는 요 구간이죠. 따라서 여러분도 기초를 튼튼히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의신호포착 카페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링크를 통해서 카페와 블로그에 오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다양한 무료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부라보라고 해서 부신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한 시간가량 라이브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공부하면서 함께 실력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초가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주식의 기초부터 실전 지저스 매매에 이르기까지 부신포 아카데미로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얼리 버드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혜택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상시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오셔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부신포 홈페이지가 있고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이렇게 부신포 아카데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